불합격 인터뷰.
아, 불합격 인터뷰 좋다. 이런 걸 해야 돼요. 남들이 안 하는 걸. 지옥을 보여줘야지.
그러니까 처음에 동국대 떨어졌다 했을 때 솔직히 조금 당황하긴 했어.
동대 떨어졌다 했을 때요? 아, 떨어졌다고 했을 때?
연락 왔을 때.
예비, 우주 예비를 받고.
예. 어. 어땠어요, 소감이?
그때요?
네.
잘못 본 줄 알았죠? 예비 20번이라고 돼 있어서. 아, 이게 왜냐면 그 동국대 떨어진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이게 동대를 나쁘게 봤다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.
네. 아, 동국대가 나쁘지 않았다.
근데 이 동국대가 이러면 나 나머지는 어떡하지?
음.
나.
어떡할까라는 생각에 너무 충격을 받았었겠네요.
그쵸, 그쵸. 그런데 그 이후로, 그리고 아마 바로 나온 게 외대가 먼저 나왔을 거예요.
그 이후에가 뭘 받았죠? 외대 또 떨어졌잖아.
외대 또 떨어졌죠.
와,
와, 충격의 2연속. 근데 그때부터는 약간 숨겼어요.
네. 아, 그때부터 연락이 안 됐죠, 저랑.
바로 얘기 안 했어요.
네, 네.
제가 봤을 때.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도 <laughs> 얘기 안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나머지가 또 막 떨어지는 거예요.
어,
뭐 국민대 예비 나오고 세종대도 예비 받고, 세종대 예비 1번이었나?
어.
받고 뭐 이거 받고 하면서 아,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나 진짜.
<laughs>
<laughs> 별 기대 없었죠? 다른 것들. 그러다가 한양대 나온 날이라 그래서 아, 한양대네? <laughs> 그래서 한양대 봤는데 그냥 그때도 뭐 놀러 가고 있었나?
그 눌렀는데,
지하철에서 봤을 거예요. 지하철에서 그냥 띡 봤는데 긴장감도 없이 그냥 봤는데 한양대 합격, 한양대 최초합이라 떠가지고 와우.
와,
<laughs> 그래서 또 느꼈죠.
대박.
이게 진짜 수민쌤 말이 맞구나. 국민대 떨어져도 서강대 붙을 수 있는 게 편입이구나.
제가 맨날 했던 말이잖아요.
야, 미쳤다. 숭실대도 떨어졌는데 <laughs> 예비 받았는데 숭실대도.
제가 조이 때 맨날 말했잖아요.
그러니까요.
국민대 떨어지고 한양대 붙는 게 편입의 묘미다.
그러니까 너무 쫄면 안 되겠다. 하지만 그렇다고 뭐 국민대 떨어진다고 한양대가 붙는 건 아니지만.
그쵸. 그게 무조건은 아니지만. 제가 또 꿈을 꿨잖아요. 당신이.
아니 이거 진짜입니까?
아, 저 진짜예요, 이거.
진짜?
근데 사실 꿈은 한양대를 붙는 꿈은 아니었고요. 시립대 그 스포츠 붙는 꿈을 꿨어요.
스포츠 사이언스.
그래서 아, 얘가 일단 중경외시 이상은 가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.
야, 그거를 저한테 말 안 해주셔서 됐나 보다.
일부러 말을 안 했어요, 근데.
그러니까
말하면 또 둥둥 뜨잖아요.
부정타니까.
예. 와, 근데 진짜 한양대 붙었다는 그 연락을 받자마자 얘가?
그래서 <laughs> 어이? 뭐 잘못된 거 아니야?
어, 서성원은 아닌데?
<laughs>
갑자기 쓰레기를 줍고?
아, <laughs> 쓰레기. 이 정신, 오타니 쇼헤이 정신으로 가자 하면서 쓰레기도 줍고 착한 일도 하고.
오.